그래서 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 더워서 이 자켓을 벗고 할까 계속 입고 해야 되나 늘 고민스러웠던 시기였고, 여러분들은 대다수가 반팔을 입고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14주가 지나고 지금은 추워져서 두꺼운 외투를 입고 이제 오게 됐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약속했던 게 있었죠. 여러분들께서 이 수업이 끝나면 DSLR 카메라를 만지는데 편하게 만질 수 있게 하고 싶다. 기억나십니까? 네. 자, 나는 편하게 만질 수 없다라는 분 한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만질 수 있죠, 그렇죠? 네. 세팅도 처음에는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을 해봐도 제가 처음에 저도 카메라를 사서 한 7년 전에 사서 이거를 설명서를 읽어보면, 이렇게 두꺼운 설명서를 읽어보면서 한 번 읽어봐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두 번을 읽어봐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하물며 이번 한 학기에 이 큰 DSLR 카메라를 마스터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그 부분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최소한 우리 영역에서 쓰는 세팅값 정도만큼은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어볼까요? 좋습니다. 우리 보철물 촬영할 때하고 구강 촬영할 때하고 세팅값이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그렇죠? 기억나십니까? 좋아요. 보드는?
M
좋아요. 조리개는?
22
22에서 25 사이. 맞아요, 둘 다. 좋아요. 셔터 스피드는?
125에
좋아요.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는?
플래시
플래시. 좋아요. ISO는?
200.
뭐 다 하네 이제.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또 스스로 많이 노력을 했다는 뜻이죠. 그만큼 익었다는 얘기예요, 손에. 그래서 어떠한 DSLR을 카메라를 여러분들께 줘도 이제는 기종 불문하고 버튼만 찾아서 맞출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예, 한 가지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영역 쪽에서 쓰려면 피사계 심도가 깊은 사진이 필요합니까? 얕은 사진이 필요합니까?
얕은
그렇지. 깊은 사진이 필요하죠. 깊은 사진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말은 얕은 사진으로 나온 거잖아. 그렇죠? 알고 있어요.
중절치에 초점 맞고 측절치에 안 맞고 견치에 안 맞고 소구치에 안 맞으면 우리 쪽에서 자료화해서 쓸 수 있는 사진은 안 된다고 했죠.
네.
그렇죠. 여러분들 다 앞에 나와서 다 친구들 구강사진도 찍어보고 콘트라스트도 찍어보고 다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심도가 얕았나요? 깊었나요? 그렇죠. 우리 건전지 놓고 찍을 때 기억나십니까?
네.
피사계 심도 연습하려고 건전지 놓고 찍었죠. 눈으로 볼 때는 <clears throat> 이미지가 분명히 앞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찍었는데 다 비슷하게 맞아 있거나 아니면 맨 앞에 맞거나 가운데 맞거나 뒤에 맞거나, 여러분들께 제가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일부러 연습을 좀 시켰던 겁니다. 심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알게 하게끔. 근데 심도를 깊게 해서 찍으니까, 즉 조리개의 값을 올려서 찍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초점이 앞 뒤로 맞는 영역이 깊어졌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앞에 초점도 맞고 뒤에 초점도 맞고 그 뒤에 있는 것도 초점 맞는 영역까지는 들어가고, 예. 여러분들과 이제 시간적인 제약이나 공간적인 제약, 그 다음에 DSLR 카메라가 없는, 아직 없는 그런 우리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실습이나 조금 더 심도 있는, 조금 이렇게 재밌는 이런 실습들을 조금 더 해보고 싶었던 건 사실입니다. 출사 나가서 패닝도 연습해보고 싶었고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주밍도 연습해보고 싶었고, 또 풍경사진도 어디 멋진 데 가서 경복궁을 가고 싶었는데 시간상 못했던 건 제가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유감입니다. 꼭 나가고 싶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께 유니트 체어에서 shade taking 하는 거 한번 직접 해보고 싶었는데, 그것도 하필이면 목요일날 치위생과의 실습실이 풀로 쓴대요. 그래서 그 부분이 협조 공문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지지 못한 점은 제가 좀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거 하나는 자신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하고 14주에 걸쳐서 만나면서 앞에서 했던, 또 여러분들이 실습했던 과정들 결코 질 낮은 수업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그렇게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노력도 분명히 있었음, 아주 컸다는 것을 제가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업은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재밌는 걸 하나 갖고 왔는데요. Shade taking에 관련된 걸 하나 갖고 왔습니다. Shade taking은 일반적으로 우리 이 수업은 치과 기공학 사진 실습이죠. 그렇죠? 그런데 요즘에요, DSLR이 없는 치과나 DSLR을 잘 못 쓰는 병원 쪽에서 shade taking을 치과 의사 선생님이나 스태프 선생님이 직접 합니다. 그런데 카메라 없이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전송을 해요. 기억나십니까? 자료화 시켜서 쓸 수 있는 그런 카메라로 찍은 이미지와 자료화, 보기에 볼 수는 있지만 자료화할 수 없는 이미지. 휴대폰으로 찍은 거 모니터로 띄워보면 그거 자료화 할 수 있을까요? 조금 어려울 겁니다. 작은 이미지로 쓰겠다면 모르겠지만 이 벽만한 스크린에다가 빔으로 쏴서 해상도 높은 그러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려면 어렵죠. 그거는 픽셀 수하고 상관없다고 그랬죠. 그렇죠? 기억나십니까? 예, 뭐의 크기에 따라 틀려진다고 그랬죠? 이미지 센서 크기에 따라서 틀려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기억 잘 안 나세요? 요즘에 제가 어제 재밌는 걸 하나 갖고 왔는데요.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휴대폰으로 하도 소장님들이나 사장님들한테 shade taking을 한 사진을 보내온답니다. 그럼 그 광원을 뭘로 찍었을까요? 그냥 휴대폰 놓고 후레쉬 터트려서 찍어본 사람이 있죠? 다 한 번씩 터트려서 찍어봤죠?
네.
이 치과 기공학 사진학 실습이에요. 분명히 이 휴대폰 카메라로 찍는 것도 사진의 하나입니다. 그렇죠? 예. DSLR만 사진이 아니고요. 이것도 사진의 하나죠. 근데 하도 요즘에는 이걸로 shade taking을 해갖고 이 사진을 갖고 온대요. 소장님 카톡으로 뿅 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소장님이 그걸 보고 또 혼자 보고 있다가 옆에 빌드업 하시는 선생님한테 복사해서 넘겨주고, 그럼 또 빌드업 하시는 선생님이 자기 켜놓고 참고해서 본다고 합니다. 물론 스피드 면에서는 아주 빠르겠죠. 그런데 그 사진이 여러분들이 발표 자료화하거나 발표를 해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데이터화 시키는데 그냥 뷰어로 볼 수 있는 정도이지 결코 활용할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사진마저도 잘 찍어야겠죠. 그래서 국내에 있는 모 업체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아, 이게 국내에서 개발해갖고 특허를 낸 제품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LED 광원이 들어오는데 이 LED 광원이 태양광의 색온도와 일치하는 5500 켈빈이 나오게 맞춰진 거랍니다. 그래서 shade taking을 하는데 체어 라이트를 쓰지 않고요. 이거를 환자 입에다가 이렇게 대고 예. 이 휴대폰 카메라에 후레쉬를 터트리지 않고 이렇게 대고 찍는 거예요. 아니면 약간 거리를 두고 찍어도 되고요. 그리고 시간이 충전을 제가 좀 하긴 해야 되겠는데, 뭐 특허를 냈대요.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많이 넣어서 눈 피로하지 말라고, 피로할까봐 파란색 라인도 넣어서 이렇게 피로한다 싶으면 파란색 봤다가 다시 이렇게 볼 수 있게 착시를 줄이게. 예. 이건 여기서 이제 충전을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예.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예. 그리고 근데 제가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이거는 개선할 부분이 하나 있다라고 느꼈습니다. 어딜까요? 혹시 여러분 크기는 괜찮죠? 딱 6전치 딱 들어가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네, 6전치 좋습니다. 크기는 괜찮아요. 주머니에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또요. 한 가지 제가 지적을 했어요. 다 좋다. 휴대성도 괜찮고 충전식이라는 거, 선이 없다는 거 참 좋고, 또 여기 2배 확대경으로도 쓸 수 있고요. 2배, 3배 확대경이 있고요. 껴서 쓸 수 있는. 또 물건 파는 사람 아니죠. 그렇죠? 네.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게 있다는 것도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갖고 왔어요. 예. 우리나라 국산, 순수 국산 기술로 만든 shade taking용 그러한 sunlight입니다. 뭐가 개선을 하면 좋을까요? 전 이거 보고 딱 그거 하나 생각하고 얘기했습니다. 바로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아까 뭐라고 한 것 같아요. 몰라? 모르겠어요? 대원이.
빛이 정면이 아니라 사광으로 들어가는.
아, 이거는 확산광이에요. 일부러 확산광으로 만든 거예요. LED를 다이렉트로 박으면 빛이 직선광으로 가기 때문에 하이라이트가 생기고, 이거는 일부러 분산광, 확산광을 이 얇은 패널을 넣어서 이렇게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건 되게 잘 만들었어요. 정말. 기존의 거에서 많이 개선됐어요. 또 하나. 아, 저는 색깔 바꾸자고 했어요. 바디 색깔.
아.
물론 흰색도 무채색이죠. 그렇죠? 아니에요? 맞죠? 이걸 그레이로 바꾸면 어떨까요? 눈이 편안하게. 그리고 우리 치아 색깔 보는데 영향을 주지 않게.
그리고 이 블루 라인도 되게 신경 써서 막 넣어놓은 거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오히려 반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보고 아 정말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썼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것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고요. 자, 다 오셨죠 이제? <clears throat> 좋습니다. 카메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수업했던 거, 또 그 미니 스튜디오 설치해놓고 옆에서 크게 광원 터트려서 보철물 찍어본 거, 보철물 찍어보고 보철물 종류에 따라서 과연 다이렉트 광원을 쓰는 게 좋을지, 그런 diffusing, 즉 소프트된 부드러운 광원이 소프트박스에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빛을 쪼여주는 게 유리한지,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 직접 여러분들 조별로 나눠드렸던 카메라로도 찍어보고 나와서도 찍어봤습니다. 그렇죠? 네. 바로 피사체의 종류에 따라서 틀려진다. 즉 치과 기공 보철물이 빛을 100% 반사시키는 그런, 즉 반사광이 많은, 반사율이 높은 피사체인지 아니면 빛을 어느 정도 투과하는 피사체인지에 따라서 직접 광원을 쓸 것인가 확산 광원을 쓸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직접 보고 느낄 수 있게 다 실습을 해봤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거기까지만 알고 가셔도 되게 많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제일 기쁩니다. DSLR 이번 수업 시간 통해서 안 만져본 사람 있어요? 다 만져봤죠?
예.
잘못도 눌러보고, 제가 그랬죠.
예.
버튼 잘못 누르는 건 괜찮은데 망가지지 않으니까 던지거나 떨어뜨리지만 말아달라고. 그렇죠? 여러분들 그거 정말 너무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DSLR을 사더라도 목줄 절대 바깥으로 안 내놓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clears throat> 5분 정도 이제 잠깐 휴식을 취하고요. 발표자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 지금 이쪽 반에서 발표하실 분들이요. 4분, 5, 아, 이쪽 반 아니구나. 이쪽 반이 몇 명이었죠? 발표자가? 김희진 씨, 김성현 씨, 3명, 4명, 5명, 5명인가? 맞죠? 네. 5명이 좋은 주제로 발표를 오늘 진행을 합니다. 예, 5분은요, 앞에 잠깐 5분 정도 쉬는 사이에 앞에 나와서 폴더 하나 만들어 놓고요. 거기다가 발표자로 좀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잠깐 쉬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대한민국은 아직도 동방예의지국이죠. 그렇죠? 장유유서 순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어린 순으로 해야죠. 네. 자, 뭐 여기 민증 가야 됩니까? 자, 자기가 발표할 순서인데 나이가 어리다 나오십시오.
예. 오케이.
누나 이거
어, 찍고 있어.
다 다.
Thank you, thank you. 이거 난 포도 먹게.
누나 음악을 자료를 다 백업을 해서 드려야 되는데 프레디 순서가 모자라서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먹을 건 이렇게 받아야 돼.
교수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교수님.
네, 아니에요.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 아, 더 맛있는 걸 사주고 싶었는데 인원이 많다 보니.
맛있어.
아, 맞아요. 이거 제가 대학원 갈 때 우리밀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침 먹어요. 먹고요. 다 나눠주세요. 남기지 말고. 자, 다음 주는요. 이것도 하지 마시고. 다음 주에는 오늘로서 연자패 신흥대학교 치의학과 2학년 유보성. 상기 학생은 내 마음대로 사진 찍기 주제로 성실한 발표 준비와 연구로 학우들에게 학업 증진은 물론 정보 공유와 학문 연구에 크게 도움을 주어 면학 분위기 조성에 크게 기여하신 마음을 2패에 담아드립니다. 죄송합니다. 2013년 12월 5일 신흥대학교 치의학과 교수 괄호 열고 외래교수 괄호 닫고 최범진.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어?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임대환. 내용이 길어서 읽지는 않겠습니다. 제목은 아름다운 사진을 위한 구도와 짜임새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2패에 담아서 드립니다.
저쪽 봐주세요. 하나, 둘. 네.
케이스. 윤홍수.
네? 뭐야?
자, 윤홍수, 내용, 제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치과기공에서 쓰이는 접수와 촬영 방법을 주제로 발표했고, 감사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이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네.
자, 김미진. 네. 왕초보의 야경사진 정복기 주제로 발표해 주셔서 감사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최범진.
사진 한번 찍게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자, 김성현. 네, 인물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사진 찍기 주제로 발표해 주셨고요. 감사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하나, 조금만 더 붙으실게요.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